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의 부동산 이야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재개발 임대주택 투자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주위에 종잣돈이 많지 않거나 삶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이야기는 상당히 고급 정보이고요. 여러분이 아시는 그 부동산이나 중개업소 사장님들이 사실은 잘 알려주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우리나라의 모든 땅은 28개 지목으로 나눌 수 있어요. 근데 그 땅에마다 지목, 목적이 있는데 목적에 맞게 집을 짓거나 혹은 뭐 창고를 쓴다거나 혹은 뭐 농사를 짓는다거나 뭐 이렇게 다 정해져 있는데, 그때 건축물을 짓기 위해서 용적률과 건폐율 이렇게 두 가지로 규제를 해요. 용적률은 층을 규제하는 거예요. 높이를 규제하는 걸 용적률이라 그래요. 용적률. 그 다음에 건폐율은 바닥 면적, 즉 건축 면적을 규제하는 거예요. 넓이를 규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이 네모나게 있으면 위로 올라가는 것을 규제하는 걸 용적률이라 그러고, 넓어지는 거를, 넓히는 거를 그 건폐율이라 그래요. 자, 근데 재개발로 이제 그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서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뭐 조합이 있어요. 그러면 정부에서 그러는 거죠. 너희들 용적률 올려줄게. 임대주택 건설해라. 단 임대주택 건설할 때 너희들 우리한테 팔아라. 땅값은 받지 말고 건축비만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조합 입장에서 일단 용적률이 올라가면 가령 15층 지을 거를 18층을 지어요. 그럼 3개 층만큼 일반 분양을 더 할 수 있잖아요. 그 나머지 그 이익 부분이 조합원한테 돌아가기 때문에 조합 입장에서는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용적률이 상향되는 것만큼 임대주택을 건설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 이번에 분양한 학익 SK나 숭의 두산 같은 걸 보면 이렇게 임대주택이라고 써 있는 게 아마 보였을 거예요. 그게 다 그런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그 임대주택을 건설하면 그 인센티브는 조합에 용적률 상향을 주고요. 의무사항이 있어요. 그게 이제 임대주택 건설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임대주택이 지자체에서 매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공 LH에서 매입하는 게 아니라 가령 인천에 건설하면 인천시청, 부천에 건설하면 부천시청에서 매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게 임대기간 5년 또는 10년이 지났을 때 일반 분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일반 분양. 자, 그러면 이런 정보를 어디서 얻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이버에 들어가면 LH 청약센터를 한번 클릭해 보세요. LH 청약센터 바로가기. 자, 여기에서 분양주택, 분양정보 여기 쭉 나와요. 근데 이게 자주는 없어요. 자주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제가 이제 게시일을 좀 바꿔볼게요. 자, 뭐 작년 9월부터 올해 11월까지 이렇게 바꿔봐서 검색을 하다 보면 쭉 하다 보면은 예, 올 1월 달에 인천이 있어요. 여기 잠깐만요. 예, 여기 있죠. 분양주택 2021년 상반기 공가세대 일반 분양 이렇게 나와요. 인천지역본부. 그러면 클릭하고 들어가면 공고문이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럴 때 여기 제가 다운받아 놨는데 이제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 자, 아까 그 공고문에 보면 LH 인천지역본부 관할 인천광역시, 부천시, 시흥시, 고양시 공가세대 일반 분양 입주자 모집 공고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금에 공급하는 주택은 우리 공사에서 5년 및 10년 임대 후 분양 전환 실시한 주택 중 입주자 퇴거로 우리 공사에 명도된 주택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5년이나 10년 전의 가격으로 분양하는 거예요. 물론 감정평가를 해서 조금 상향이 될 수 있겠지만 거의 그때 분양 가격하고 비슷합니다. 이제 이것도 청약을 합니다. 여기 보면 인천 간석, 인천 관교 한신 휴플러스, 인천 동산, 인천 부평, 인천 송림, 그리고 인천 신현 이편한 세상 하늘채 10년짜리 있죠. 요거 인천만 제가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다 보면, 자, 여기 드디어 나옵니다. 요런 가격들이. 여기에서 관교 한신 한번 볼게요. 관교 한신.
광교 한신에 예를 들어서 제일 비싼 112동에 1203호가 임대주택이었어요. 그러니까 2010년에 입주했으니까 10년이 지난 다음에 이걸 분양하는 거예요. 이때 84니까 33평형이죠. 여기 보면 분양가격이 2억 6,900만 원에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 1월 달에 2021년 1월 달에 2억 6,900만 원에 이걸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가느냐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84죠. 광교한신 지금 112동 같은 경우는 5억 3천이에요. 그러면 단순 비교했을 때 아까 보시면 2억 6,900, 2억 7천 정도 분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10년 지난 아파트지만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현 이편한이 있어요. 역시 10년 공공임대였어요. 10년 임대였어요. 신현동 이편한 세상. 여기도 재개발이었죠. 여기 보면 59A 볼게요. 106동 902호. 여기 2억 5,965만 원의 분양가예요. 그럼 이것도 얼마 하느냐 보시면 여기 이제 신현동이잖아요. 루원 이편한 세상 하늘채 보시면 뭐 5억 9천, 거의 한 6억 가는 거예요. 6억. 자, 이렇게 보니 잠깐만요. 제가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이게 갑자기 예. 자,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이거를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이렇게 나오는 그 분양 세대들을. 자, 그러니까 이런 자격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은 뭐 제가 인천 광교한신이나 인천 신현하늘채 보고 말씀드릴게요. 자, 주택 청약저축 가입한 자로서 모집 공고일이 올 1월 11일이었잖아요. 인천광역시에 거주하고 있는 세대주 및 세대 전원이 무주택인 공급 신청 자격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뭐 자식이 뭐 30이 넘었어요. 근데 부모님은 집이 있어요. 그럼 세대 분리시켜야죠. 그리고 그 자식 명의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하나의 제가 팁을 드릴게요.
그래서 보면 인천 신현 이편한이나 광교 한신 휴플러스 보면 조건이 있어요. 이것도. 그러니까 청약 저축 또는 주택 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여 2년이 경과하고 24회 이상 납입하는 경우에요. 요게. 그 다음에 그 이제 여기 조정대상 지역 광교 한신 휴플러스는 12회 이상이 납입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게 기본 조건이고 이 뒤에는 청약 횟수가 많을수록 당첨 확률이 높겠죠. 경쟁이 있을 시에는. 그래서 보면 뭐 보죠. 예, 그 순위 요건 및 동일 순위의 경쟁 시 당첨자 결정 순차에 따라 당첨자가 결정. 이게 이제 청약 횟수, 그 다음에 청약금이 많을수록 이제 선순위 있겠죠. 무주택 인정기간 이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그 여러분들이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니 그러면 그 뭐 이렇게 왜 구태여 그 청약을 일반적으로 하지 왜 구태여 그러면 이렇게 뭐 5년이나 10년 된 아파트를 살려고 하느냐 소개하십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쩔 건데요. 그러면 지금 분양가는 오를 대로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5년이나 10년 전 가격으로 기존 아파트로도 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돈이 없다 그러면. 그죠? 따라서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청약센터, LH 청약센터의 분양정보에 여기 항상 올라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분양주택. 여기에서는 그 LH 브랜드명이 LH도 올라오지만 나머지 일반 재개발로 지은 주택의 임대주택도 올라오는 거예요. 아까 보셨지만 뭐 코롱 하늘채나 뭐 광교 한신 휴플러스나 이런 것들, 물론 이제 다른 도시에도 계속 이런 것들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혹시 집을 그 아직 구입 못 하셨거나 그 경제적인 형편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런 방법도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에서 당첨 확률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상급지 공공분양주택의 그 납입 횟수가 뭐 예를 들어 뭐 거의 뭐 1000회 뭐 이상 이렇게 되잖아요. 아니 1000만 원, 뭐 혹은 뭐 한 5, 60회 이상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거보다 좀 낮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 그 이런 방법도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그 주위에 많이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